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방송 복지티비 전북방송이 오월 이십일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이슈 브리핑입니다. 제이십이 대 총선거가 끝나고 전주완주 통합 논의가 재점화하고 있습니다. 두 도시를 통합해 덩치를 키워서 국가 예산을 더 얻어내고 나아가 새만금 메가시티 조성까지 추진한다는 게 통합 논의의 핵심입니다. 김관영 전북특별자치도 지사는 부산과 울산, 경남, 충청권 등 곳곳에서 지역균형 발전 전략으로 메가시티 조성에 속도를 내고 있는 만큼 전북의 재도약을 위해서는 도시 광역화 전략이 필요하다며 전주완주 통합을 강조했습니다. 우범기 전주시장도 통큰 양보를 해서라도 통합을 반드시 이루어 이천이십육 년 제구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통합시장을 선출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정동영 당선인도 복지티비 전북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전주완주 통합은 더 이상의 전북 추락을 막기 위한 탈출구라며 통합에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반면 완주군의 입장은 다릅니다. 유희태 완주군수는 완주군과 전주시 간 교류 협력을 통해 공감대가 형성되면 군민의 뜻에 따라 추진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원론적인 입장입니다. 완주군 의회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일방적인 통합 논의는 지역 주민 간 갈등만을 조장할 뿐이라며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가 최근 지자체 통합 개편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정부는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을 국가적 위기로 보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지도를 그리는 것을 국정 목표로 삼았습니다. 인구 변화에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행정체제를 구축하자는 것으로 전주 완주 통합의 걸림돌 중 하나였던 예산과 입법 문제에 대한 해결의 실마리가 풀린 것입니다. 지방의 인구가 계속 감소하면서 소멸로 가고 있고 전주 완주도 예외가 아닌 만큼 규모의 경제를 위해서 통합으로 몸집을 키울 필요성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전주 완주는 같은 생활권이라 주민들끼리 유화감이 거의 없어서 완주 군민을 소외시키거나 차별할 것이라는 주장은 과장된 우려에 가깝습니다. 지금까지 통합을 이뤄낸 청주시와 청원군, 삼여 통합을 한 여수시와 여천시, 여천군 등은 통합 전보다 많은 지역 발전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총선 전 도내 일간지가 실시한 조사에서 전주 지역은 응답자의 팔십육 퍼센트가 통합에 찬성한다고 답했고 완주 지역은 응답자의 사십이 퍼센트만이 찬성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우리나라 도농 복합도시 가운데 통합이 안 된 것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전주와 완주뿐입니다.
혹여 지역 국회의원이나 단체장의 선거구 지키기 같은 작은 이해관계에 얽혀 통합을 반대한다면 시대 흐름에 역행하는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전주완주 통합의 선결 조건은 공감대 형성입니다. 우범기 전주시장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완주와의 통합을 시작한다고 일방적으로 발표하자 완주군 의회는 우 시장이 완주군에 선전포고하듯 통합을 거론하면서 막말을 쏟아붓고 있다며 직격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전주완주 통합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세 차례 시도했지만 무산된 바 있습니다. 또다시 통합 무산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라도 공감대 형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수십 년간 살아온 삶의 방식과 문화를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전주시가 당위성만을 앞세워 일방적으로 몰아붙이기보다는 완주 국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통합 시에 뚜렷한 비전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티비 전북방송이 오월 이십일 월요일에 보내드린 뉴스 이십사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이 방송은 제이비 미디어 그룹과 대자인병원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